자, 유형 1, 3차 방정식과 4차 방정식의 풀이 593번부터 천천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정식을 풀려면 곱의 형태로 바꿔야지 풀 수 있지. 곱의 형태로 a 곱하기 뭐 b 곱하기 c는 0이야 이렇게 나오면 a는 0 또는 b는 0 또는 c는 0 이렇게 답을 할 거니까. 그런데 이 곱의 꼴로 바꾸는 게 뭐야? 그게 인수분해지. 인수분해. 자, 그때 우리가 3차식, 4차식을 인수분해할 때 뭐 공통인수로 할 수도 있고 공식을 바로 이용할 수도 있고, 그런데 우리가 방정식 풀 때 가장 많은 건 인수정리라는 걸 이용하는 거야. 인수정리가 뭐야? 인수정리. 그거를 잠깐 보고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자, 인수정리. 가끔 인수분해 다 배우고서 인수가 뭐니? 그러면 인수가 또 뭔지 모르는 학생들이 있어요. 인수라는 건 곱으로 연결된 수 또는 식을 얘기하는 거지. 문자, 식. 응? 그래서 두 개 이상의 항을, 항이라는 건 덧셈 뺄셈으로 연결된 것, 수 또는 식. 두 개 이상의 항을 하나의 항으로 바꾸는 게 인수분해잖아. 그 하나의 항으로 바꾸면 두 개 이상의 인수가 생기겠지. 인수. 인수라는 건 곱으로 연결된 수 또는 식이다. 그런 얘기야. 그래서 방정식 fx equal 0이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우리가 인수정리라는 건 내가 요 x에다가 뭘 대입하면 0이 되지를 생각해서 대입해봤더니 0이 돼. 만약에 x에다가 a를 대입했더니 0이 돼. 무슨 말이야? FA는 0이라는 얘기잖아. 그지? 그 말은 나는 그럼 이 식은 저 fx는 뭘 인수로 가져? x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갖는단 말이야. 뒤가 어떨지는 모르겠고. 그래서 얘를 푸는 거란 말이지. 자, x에다가 a를 대입했는데 0이 돼? 그러면 그 식은 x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런데 우리가 뭘 대입하면 0 되는지를 아무거나 막 넣어보는 게 아니고 여기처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하고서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 분의 상수항의 약수, 그 중에 있는 거야. 그래서 없으면 없는 거라고 0 되는 건. 알았지? 그래서 만약에 상수항, 최고차항이 1이고 상수항이 만약에 3인데 가끔 뭐 플러스 마이너스 1 넣어보고 플러스 마이너스 2 넣어보는 학생들, 뭐 2는 필요가 없는 거야. 어차피. 그지? 최고차항이 1이고 상수항이 3이었으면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3, 그 중에 있는 거야. 그렇지? 그게 대입해서 없으면 0 되는 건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게 인수정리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3차 방정식이 이렇게 있잖아. 이걸 내가 빨리 곱으로 바꿔야 된다고. 그랬을 때 x에다 뭘 대입하면 0이 되지? 응? 지금 숫자의 조합이 이미 18이 나와 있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 1은 대입할 필요가 없고, 또 그 다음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2 정도 18의 약수 중에 2가 있잖아. 그래서 쓱 보니까 2 대입하면 0 될 것 같네. 확인. 2는 4, 4, 2, 8 마이너스 2는 4, 2, 8 되지. 뭐야. 마이너스 8 플러스 18 0 되네. 그지? 자, 그러면 저 식은 뭘 인수로 가지고 있어? x-2를 인수로 가지고 있지. 요렇게. 됐지? 그 나머지 부분은 이제 조립제법으로 쓸 수도 있고, 그런데 이제 가능하면 바로 그냥 식을 썼으면 좋겠어. 맞춰서. 식을 잘 보면 당장 x세제곱이 나오려면 x제곱이 필요하잖아. 그지? 그 다음은 1차인데 저기 마이너스 2x제곱이 나와 있잖아. 이미 마이너스 2x제곱이 나와 있어요. 그럼 뒤에 1차는 없단 얘기고, 이제 상수항 18이 나오면 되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쓰면 되겠네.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조립제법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맞춰서 풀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또 뭐야? 이거는 x-3, x 플러스 3 요렇지. 됐지? 그래서 0 되는 게 이제 근이지. x는 2 또는 x는 3 또는 x는 마이너스 3 이렇다고요. 그래서 가장 큰 근은 3, 가장 작은 근은 마이너스 3 곱하면 마이너스 9. 그래서 1번이 정답이지. 자, 다음 594번 또 보시면, 자, 이거는 방정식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3차 인수 정리를 이용하려고 뭘 대입하면 0 되지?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1. 근데 저 8 때문에 뭐 택도 없지. 1로도 안 되고 마이너스 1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플러스는 어차피 안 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였대. 마이너스 8 플러스 4 마이너스 4 플러스 8 되네. 0. 그래서 내가 지금 마이너스 2를 대입해서 0이 됐으니까 저 식은 뭘 인수로 가지고 있어? x 플러스 2를 인수로 가지고 있는 거지.
되겠지? 그리고 바로 맞춰. 당장 x세제곱이 나오려면 x제곱이 필요하지. 그 다음에 x제곱이 있는데 2x제곱이 나와 있으니까 x 하나를 빼야겠네. 그래서 마이너스 x가 있어서 얘랑 만나서 없어지는 거. 이제 x가 되는, x제곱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바로 상수를 맞추면 돼. 얼마야? 플러스 8이니까. 얼마? 플러스 4라고 쓰면 되지. 이렇게 해놓으면 저 우리가 생각 안 했던 요 2x는 저절로 맞춰지게 돼 있단 말이야. 됐지? 그래서 이렇게 바로 쓰시는 게 좋겠다. 그런 얘기고, 여기서 x는 알파. 이게 뭐야? x는 알파라는 게, 응? 여기서 x는 자, 요거 0 되는 게 마이너스 2잖아. 그렇지? 또는 x는 하고서 써야 되는데 알파는 그러면 지금 마이너스 2란 얘기고, 그지? 알파는 마이너스 2구나. 그걸 알게 되고, 요 모양을 보니까 뭐 근의 공식을 썼다는 거 아니야? 어차피 지금 얘는 이게 0이 되는 거는 판별식 써보면 알겠지만 b제곱 마이너스 4ac 음수잖아. 허근을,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고. 그래서 근의 공식을 쓰면 2분의 마이너스 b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1이지 마이너스 4ac 4, 4 16. 그럼 마이너스 15잖아. 그러면 15i라고 쓰면 되는 거지. 요 안에다. 됐지? 그래서 자, 베타는 얼마야? 그러면 베타는 1이고 감마는 얼마야? 15지. 이렇게. 그래서 요거를 3개를 더하면 16 빼기 2니까 14가 정답이 되겠네. 자, 됐지? 다음 봅니다. 595번. 이번엔 4차 방정식이야. 4차 방정식. 자, 어찌됐건 나는 저 식을 곱의 꼴로 바꿔야 돼. 즉 인수분해를 해야 된다고. 그러면 내가 여기다가 지금 x에다가 뭘 대입하면 0 되지를 고민하겠지. 지금 저거는 상수항이 9기 때문에 일단은 플러스 마이너스 1 넣어보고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 넣어보는 건 필요 없어. 어차피 9의 약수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1이 안 되면 그 다음엔 플러스 마이너스 3을 넣어보면 되는 거지. 일단은 1 넣어보면 1 마이너스 4 더하기 12 마이너스 9니까 13 마이너스 13 0 되네. 자, 1 대입해서 0이 된다는 얘기는 저 식은 뭘 인수로 가지고 있어? x 마이너스 1을 인수로 가지고 있지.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뒤에를 뭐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채우시던가 아니면 바로 맞추시면 x 4제곱이 나오려면 x 세제곱이 필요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아니구나. 세제곱이 없네. 큰일 날 뻔했네. 세제곱이 없어 저기는. 근데 이미 마이너스 x세제곱이 나와 있잖아. 마이너스 x. 그러면 여기는 x제곱이 있었단 얘기지. 요렇게 해서 세제곱이 그럼 없어진 거지. 됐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x제곱이 나와야 돼. 근데 마이너스 x제곱이 나와 있으니까 뭐가 더 필요해? 마이너스 3이 더 필요하지. 그럼 마이너스 3x. 그래서 요렇게 만나서 마이너스 4x제곱이 된 거지. 이제 상수항만 채우면 되겠네. 마이너스 9. 그러면 플러스 9라고 쓰면 되겠지. 요렇게. 됐죠? 그럼 저기 12x는 저절로 맞춰진단 말이야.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을 또 여기 또 3차잖아. 요게 0 되는 거 또 필요할 텐데, 그럼 요 부분만 먼저, 자, 역시 또 뭘 대입하면 0이 되지? 응? 요게 1 마이너스 1 이런 건 택도 없지. 9 때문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런 거 필요 없다고 그랬지? 어? 자, 요거 얘기하는 거야. 요거. 맞지? 요렇게 대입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 3, 3, 3도 너무 크지 안 되고 마이너스 3. 자, 마이너스 27 더하기 9 플러스 9 플러스 9, 9, 3, 27 되네. 0. 자, 그래서 지금 내가 저기다 마이너스 3을 넣으면 0이 된다고. 그러면은 뭘 인수로 가지고 있어? x 플러스 3을 인수로 가지고 있지, 얘는. 또 바로 맞춥시다. x세제곱이 나오려면 x제곱이 필요하지. 그 다음에 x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3x제곱이 나와 있다고. 마이너스 2x가 필요하겠네. 그래서 얘랑 만나서 이제 x제곱을 만든 거야. 그 다음에 상수항 바로 맞추면 되겠지. 플러스 3. 요렇다는 거지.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저거를 정리해서 이제 써보면 결국은 저 식은 뭐야? x-1, x 플러스 3 그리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은 0이지. 따라서 이게 0 되는 거 x는 1. 자, 또는 이게 0 되는 거 x는 마이너스 3. 그리고 또는 이게 0 되는 건데 지금 저 문제에서 실근의 합을 구하래. 지금 여기서는 판별식 써봐. b제곱 마이너스 4ac 쓰면 음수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허근이라고, 허근. 그러니까 저기서 말한 실근의 합을 구하시오는 요 1과 마이너스 3을 더하면 되니까 마이너스 2가 정답이다. 그런 얘기죠. 됐지?
다음 596번 봅니다. 자, 역시 또 4차 방정식 풀어야 되는데 이거에 뭐 이번엔 허근을 알파 베타를 할 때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구하시오. 일단 이 방정식을 풀려면 곱의 꼴로 바꿔야 된다고. 그게 인수분해지. 4차식의 인수분해. 인수정리를 이용할 거야. 자, 인수정리. 뭘 대입하면 0 되지? 그러면 자, 1 대입해볼까? 1 마이너스 3 더하기 2 더하기 2 빼기 4. 안 되네, 0이. 마이너스 1 대입해보면 1 플러스 3 플러스 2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 6 빼기 6, 0 되네. 자, 그래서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0이 돼. 그러면 저 식은 뭘 인수로 가지고 있지? x 플러스 1을 인수로 가지고 있지. 그 다음에 그냥 맞춥시다. 당장 x 4제곱이 나오려면 x 세제곱이 필요하지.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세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x 세제곱만 있다고 지금. 그럼 마이너스 4가 더 필요하지. 마이너스 4 x제곱이라고 써주면 돼. 그래서 얘랑 만나서 저 위에 있는 마이너스 3x 세제곱이 나온 거야. 됐죠? 그 다음에 2x제곱이 나오면 되는데 마이너스 4x제곱이 나와 있어. 6x제곱이 더 필요하지. 그러면 여기다 6x 이렇게 쓰면 된다. 그래서 얘랑 만나서 저 위에 있는 2x제곱이 나온 거란 말이지. 그 다음에 바로 이제 상수항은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4니까 뭐라고 쓰면 돼? 마이너스 4라고 쓰면 되지. 0이다. 요렇게. 바로 쓸 수 있겠지? 그래서 이걸 바로 쓸 수 있으면 이제 또래 아이들이 이제 조립제법을 이렇게 뭐 이렇게 쓰고 뭐 이렇게 쓰고 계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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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이렇게 내리려고 할 때 이미 끝난다고. 끝나 있다고 이게. 시간적으로도 엄청 빠르지. 그리고 시간적인 문제가 아니라 식을 바라보는 눈이 아주 좋아진다고. 어? 식을 바라보는 눈이. 어떻게 어떻게 해서 뭐가 나오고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푼다라는 게 나중에 어려운 문제 풀 때 보면 알게 돼. 조립제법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공인화된 편법인데 그렇잖아. 아무 생각 없이 막 내리고 더하고 곱하고 막 이렇게 하잖아. 그거 쓰는 것보단 이렇게 식을 맞춰가면서 쓰는 거를 적극 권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3차가 또 있잖아. 이거 0 되는 것도 찾아야지. 요렇게. 그지? 그럼 이것도 또 뭘 대입하면 0 되나 해서 뭐 1 안 되고 마이너스 1 안 되네. 2. 2 가능성이 있네. 8. 마이너스 2, 2는 4, 4, 16. 플러스 12. 마이너스 4. 어때? 20 빼기 20. 0 되지. 자, 지금 2 대입해서 0 됐단 말이야. 그러면 이 식은 뭘 인수로 가지고 있어? x 마이너스 2를 인수로 가지고 있지. 바로 맞춥니다. x세제곱이 나오려면 x제곱이 필요하지. 마이너스 4x제곱이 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2x제곱이 나와 있어. 마이너스 2x가 더 필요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 4 맞추면 됩니다. 플러스 2. 됐지? 그래서 뭐 조립제법 누군가 쓰려고 할 때 이미 끝난다고 식은. 그래서 다시 정리해서 보시면 x 더하기 1, x 빼기 2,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인데 이 여기에서 허근을 물어봐. 이건 실근이지. 마이너스 1. 이거 0 되는 거 2. 실근이지. 그리고 여기서 판별식 써보면 알겠지만 b제곱 마이너스 4ac 음수잖아. 허근을 갖는다고. 허근. 알겠지? 그래서 지금 저기서 말하는 이 허근은 어디서 나온 거야? 이 허근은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2는 0에서 나왔고 이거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그렇지? 알파와 베타. 그럼 나는 뭐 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구할 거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가 얼마야? 마이너스 a분의 b, 근과 계수의 관계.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얼마야? 역시 2지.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구하라 그랬으니까 이거는 뭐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에서 나온 거지. 마이너스 2알파 베타 해줘야 되니까 자, 얼마야? 알파 더하기 베타는 2, 2의 제곱 4 마이너스 2 알파 베타, 알파 베타는 2, 그럼 2는 4, 0 되네. 그래서 값을 구하시오. 답은 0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됐죠? 그래서 유형 1도 끝.